전반부 4성 4캐리, 후반부 쉴드 없이 2캐리. 쉴드 없이가 되게 중요한데?
안으로 들어와. 다 좋게.
뭐야? 왜 이걸로 바꿔놓으셨지? 감우다, 감우. 그렇지. <laughs> 이걸 눈치채다고. <laughs> 이게 뭐 하신 거죠? 아니, 잠깐만요. 이거 혹시 제가 이거 못 볼 거라 생각하고 <laughs> 다 바꿔놓으신 거예요?
이 검을 알아보겠. 즉시 성급 총 공격을 시작.
야, 이 레벨이 낮아. <laughs>
얼음과 서리가 되어
에이, 매운맛이었어. <laughs> 야. <laughs>
실험 대상이
안전거리 확보. 예? 치료식 슈퍼 바람부. 날 만만하게 보지 마. 잡았다냐? 반성하라고 수정.
이거나 받아라.
고화심 열어. 이 검을 알아보겠는 총 공격을 시작하지.
와, 베넷 궁이 <laughs> 아름답습니다.
눈바람의 형상.
아, 제발.
방해하지 마세요.
안 돼! 야, 씨. 아. 30초만 더 있었으면 깼는데, 30초. 아까 원하던 시간. <laughs> 아, 요거지, 요거. 딱 하고, 여기서 뒤로 가가지고.
넌 못 지나간다.
야, 잠깐만, 잠깐만.
끝내도 되겠군요.
야.
바람아, 대답해.
궁을 써줘, 빨리.
접촉 금지.
6시 방향이요? 근데 그게 시간이 좀 아깝더라고요. 6시?
이게
6308식 흡착력 테스트.
오!
만하게 보지마. 공수 겸비.
이건가? 여기서 얼려. 그리고 궁 써주고,
고화신기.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 내가
궁 써주고. 이건가? 6시 내 고향 파티. <laughs>
빗줄기를 그리.
오케이.
결코 사라지지 않아.
영업식 내 고향 메타. 오, <laughs> 아주 좋은데요? 그리고 이거는 얘를 빨리 내보내버리고 여기다가 궁 써버리고
얼음과 서리가 유리처럼 흩날려라.
얘부터 죽여야 돼. 와!
계획을 완성하지 못했어요.
야, 아까워. 요게 아까 보니까 가능성이 있더라고요.
바람아, 대답해줘.
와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가능성이 없어.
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
아.
괜찮습니다. 좀 더 버텨야 해.
<laughs> 와, 죽였어, 죽였어. 와!
계획을 완성하지 못했어요.
야! 와! <laughs>
암왕제군을 위하여. 바람의 신이여.
괜찮습니다.
와!
계획을 완성하지 못했어요.
잡을 수 있었는데, 가능한데, 이거. 저기서만 어떻게 좀 살면은 가능할 것 같아요. 점점 공략법을 찾고 있습니다.
단판 승부!
슬슬 끝내도 되겠군요.
검의 이름으로.
얼음과 서리가 되어.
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
단판 승부.
유리처럼 흩날려라.
단판. 바람아, 대답해줘. 흩어져.
방해하지 마세요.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.
와, 성공했다! 와. 야, 성공했습니다. 야, 빡치 좀 했네, 진짜. 할 수 있다, 나라면. 아, 네, 스타러버님.
미션 성공.
아, 감사합니다, 미션. <laughs>
좋아, 출발!
이야, 이걸로 했어, 이걸로.